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가성비로 유명한 분식집 명지대 앞에 있는 미소떡볶이에 왔습니다. 여기는 워낙 유명해서 유튜브에도 많이 소개되었는데요. 김밥과 떡볶이가 궁금해서 왔습니다. 토요일 오전 열 시 반인데 벌써 손님들이 계시네요. 벽면의 낙서들이 아, 정감 있습니다. 원산지 표시도 잘 되어 있고요. 메뉴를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이 맞나 싶을 정도네요. 정말 쌉니다. 주문은 종이에 써서 드리면 되고요. 주문 없을 땐 계속 김말이를 만들고 계시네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떡볶이 이 인분, 김밥 두 줄, 야끼만두 두 개 이렇게 주문하니 칠천 원입니다. 정말 푸짐하네요. 김밥은 천 원이지만 사천 원이 넘어야 주문할 수 있더라고요. 천 원 김밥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습니다. 김밥은 재료도 알차게 들어가 있고 맛도 너무 좋습니다. 천 원 김밥 여러 번 먹었지만 여기도 나름대로 너무 맛있어요. 당면 가득한 야끼만두도 오랜만입니다. 튀김도 국물에 찍어 먹고 김밥도 찍어 먹어봅니다. 김밥은 담백하고 간도 짭조름한 게 너무 맛있네요. 떡볶이는 쫄깃한 밀가루 떡볶이에 기본 어묵이 들어가 있는 달짝지근한 맛입니다. 맵지 않아 아이들도 좋아하겠네요. 생각보다 양도 많습니다. 먹다가 야채튀김도 추가해서 국물에 먹었는데 맛있습니다. 가격도 싸고 맛도 있고 친절하기까지 너무 기분 좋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정말 미소가 나오는 떡볶이집 명지대 앞 미소떡볶이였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떡볶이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망우동에 있는 맛있는 떡볶이 맑은샘 떡볶이에 왔습니다. 망우동에는 유독 맛있는 떡볶이집이 많네요. 혜원여고 골목에도 여러 떡볶이집이 있는데 전 맑은샘이 맛있더라고요. 밖에서 보면 아담해 보이지만 안으로 들어오면 공간이 더 있습니다. 점심시간쯤이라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메뉴를 보시면 가격이 착한데 오늘은 떡볶이와 쫄면, 야끼만두를 먹겠습니다. 모든 음식은 선불입니다. 주방에선 쉴 새 없이 음식을 만들고 주문 불러주심 가져다 먹습니다. 떡볶이와 쫄면이 나왔습니다. 어묵 국물은 기본으로 나옵니다. 새콤달콤 쫄면이 침샘을 자극하네요. 떡볶이는 양파가 들어간 고추장이라 감칠맛이 좋습니다. 밀떡도 쫄깃해서 식감도 좋습니다. 살짝 매콤달콤한 국물은 꾸덕해서 너무 맛있습니다. 어른들도 좋아하는 맛입니다. 쫄면은 새콤달콤해서 식욕을 더 땡깁니다. 여긴 살짝 퍼져도 맛있습니다. 국물에 찍어 먹는 야끼만두 정말 맛있네요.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아 속이 편합니다. 양도 좋고 가격도 착하고 오랜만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원한 어묵 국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쫄면과 떡볶이가 맛있는 집 망우동 맑은샘 떡볶이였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분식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분식 먹으러 미아사거리 제일분식에 왔습니다. 숭인시장 근처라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쯔양 맛집으로도 유명한데 근처에 왔다가 궁금해서 왔네요.
입구에 찌양 사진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쯤이라 분주합니다. 가게는 깨끗하고 혼밥용 테이블도 있네요. 분식집인데 다 어른들만 있네요. 메뉴를 보시면 여러 메뉴의 가격이 착합니다. 떡볶이, 순대, 꼬마김밥, 쫄면을 먹겠습니다. 단무지와 물은 셀프입니다. 떡볶이, 순대, 꼬마김밥이 먼저 나왔습니다. 음식이 모두 맛있어 보이네요. 가격도 착한데 양도 푸짐합니다. 떡볶이는 꾸덕한 양념에 부드럽고 쫄깃합니다. 순대는 잡내가 없고 깔끔하네요. 맛있습니다. 꼬마김밥은 직접 만들었나봐요. 옆구리가 터졌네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떡볶이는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좋습니다. 달콤한 떡볶이인데 뒷맛이 살짝 매콤해서 중독성이 있습니다. 어묵도 큼직해서 식감도 좋네요. 먹다 보니 쫄면이 나왔습니다. 계란도 사분의 일이 들어가 있네요. 잘 비벼서 먹습니다. 먹어보니 너무 맛있네요. 참기름 향이 고소하고 새콤달콤 매콤한 맛이 다 들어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묵 국물은 감칠맛이 묵직합니다. 리필해서 한 번 더 먹었습니다. 제일분식 정말 맛있는 집이네요. 다음에 오면 마탕과 팥빙수도 먹어봐야겠어요. 떡볶이 국물에 순대, 김밥 찍어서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찌양의 맛집답게 좋네요. 잘 먹었습니다. 묵직한 어묵 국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어릴 적 추억의 맛이 생각나는 미아사거리 제일분식이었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떡볶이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비도 오고 해서 매콤한 떡볶이 먹으러 망우동에 있는 잉꼬네 떡볶이에 왔습니다. 매콤한 국물이 생각나 오게 되었네요. 여기 골목에는 유명한 떡볶이집이 여러 집이 있는데 전 잉꼬 떡볶이가 입맛에 맞더라고요. 주택가에 있고 간판이 없지만 쉽게 눈에 띕니다. 내부는 아담합니다. 네다섯 개의 테이블이 있는데 점심시간 전인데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벌써 사십칠 년이 되었네요. 메뉴를 보시면 가격이 착한데 늘 먹던 골고루를 시켰습니다. 배달 주문도 끊임없이 들어오고 바쁘시네요. 인터넷 주문도 됩니다. 사장님과 아드님이 손발이 척척 잘 맞습니다. 여긴 혼자 와도 늘 친절하시고 눈치 안 주셔서 마음이 편합니다. 골고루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에 매콤한 향이 침샘을 자극합니다. 납작만두, 계란, 어묵, 떡볶이 이렇게 들어간 구성입니다. 진한 양념이 매콤하고 깻잎 향도 살짝 나서 어른들이 좋아할 맛입니다. 쫄깃한 밀떡도 너무 좋고 국물도 매콤해서 해장으로도 추천합니다. 꼬마김밥도 계란도 국물에 묻혀서 맛있게 먹습니다. 오랜만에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양이 많진 않지만 간식으로 먹기엔 딱 좋습니다. 먹다 보니 주문이 이만큼 들어와 있네요. 오랜만에 먹었더니 국물이 더 맛있습니다. 매콤한 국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매콤한 국물이 맛있는 떡볶이집 망우동 잉꼬네 떡볶이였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떡볶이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망우동에 있는 삼 대 떡볶이 중 하나인 홍이네 옛날 떡볶이에 왔습니다. 망우동에는 유독 맛있는 떡볶이집이 많아서 자주 오는데 오늘은 후추맛 떡볶이가 생각나 왔습니다. 잉꼬네 지나면 바로 나옵니다. 오픈하고 바로 왔는데 가족 단위 손님들이 많네요. 깔끔한 내부에 일곱 여덟 개 테이블, 그리고 반층 올라가도 자리가 있습니다.
방송에도 많이 나왔네요. 메뉴를 보시면 가격이 착합니다. 요금은 선불이고요. 오늘은 골고루와 김말이를 시켰습니다. 음식은 금방 나옵니다. 골고루는 떡볶이, 오뎅, 야끼만두, 옛날만두, 맛있는 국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밀떡은 양념이 잘 배어있고 쫄깃해서 식감도 좋습니다. 오뎅도 부드럽고 양념이 잘 배어서 맛있네요. 후추가 많이 들어가서 매콤하지만 달콤하고 감칠맛도 좋습니다. 맛이 없을 수 없는 맛입니다. 이 집의 킥은 후추 맛이네요. 칼칼함과 매콤함과 달콤한 국물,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합니다. 남녀노소 다 좋아할 맛입니다. 너무 맛있네요. 김말이는 당면이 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국물 찍어서 맛있게 먹습니다. 바삭바삭한 옛날 만두와 야끼만두는 양념이 진하게 묻어서 바삭 촉촉했습니다. 국물이 너무 맛있습니다. 양도 좋고 가격도 착하고 떡볶이도 맛있습니다. 대파도 싹 다 먹고 매콤한 맛있는 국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매콤한 국물이 맛있는 떡볶이집 망우동 홍인의 옛날 떡볶이였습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